아니, 지금 사진 찍고 있어요.
아,
<laughs> 사진 찍고 있어요. 설명해 주세요. 어딘지, 어디에 좋은지 빨리.
자기가 설명이 여기 있잖아.
아니, 설명해요, 설명.
아이, 나 목 아픈데.
빨리 설명해요, 다래.
여기 비타민 C가 귤의 3배가 들어있고 변비에도 좋고요.
네, 비타민 C가 그래서 네, 변비에 좋고요.
그리고 알러지 작용에 알러지에도 좋고 그 도움이 돼요, 알러지에.
네, 알러지 작용에. 네.
그리고 항암 작용도 있고 뭐 항염증에도 좋고 여러 가지 네, 좋아요.
알러지에도. 네. 아, 여러 가지. 근데 이게 맛은 상당히 좋아요. 이거는 시식용이거든요.
네, 식용.
그거 보면 저 영동 다래 연구원이에요. 연구원. 맛있네요. 엄마도 하나 갖다 드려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두면 말랑말랑해진다는 거죠?
말랑말랑해져요.
여기 지금 잣이 고원잣이거든요. 맛있어요. 제품도 좋고 맛있답니다. 지금 마사회에서 찍고 있어요.
드셔보세요. 말랑말랑한 걸로. 토종 다래예요.
고원잣. 다래가 지금 나오는 시점이네요. 감사합니다.
말랑말랑한 걸로 드세요.
거의 첫날 다 팔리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